아이는 잡히지 않으려고 골목으로 멀리 도망쳤지. 막다른 골목에 다다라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자 아이는 잡히기 바로 전에 얼음! 하고 외쳤어. 술래는 그만 포기하고 다른 친구를 잡으러 골목 밖으로 나갔어. 얼음! 하고 외치고 나면 가만히 있어야 돼. 누군가 와서 땡! 땡! 이렇게 땡 해줘야지만 돼.
음,
아이는 얼음인 채로 골목 안에 우두커니 서 있어. 이제 어떻게 해줘? 이렇게. 이게 어디 서 있어요? 내가 어제 찾아봤는데 여기 공터인데 어디 구석에 있어 진짜로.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공터에서 노는 소리가 이제 안 들리기 시작했어요. 저녁 노을이 지고 골목 안에 붉게 물들이기 시작했어요. 멀리서 엄마들이 저녁 먹으라고 부르는 소리가 들리고 친구들은 하나 둘 대답하더니 공터에서 노는 소리는 점점 사라졌어요. 밥 먹어라! 정훈아! 지훈아! 영훈아! 우리 응답하라 밥 먹었죠? 다 갔어. 얘는 아직도 서 있어. 친구들은 아이를 잊어버린 것 같았어요.
어,
놀이는 끝난 걸까? 아이는 이제 그만 집에 가려고 발걸음을 떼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웬일이죠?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요. 왜 안 떨어져요?
얼음.
얼음이잖아요.
얼음.
누가 땡 해야 돼요.
음,
아무리 움직여 보려고 애를 써도 꼼짝할 수가 없었어. 몸에 힘을 줘도 움직이지 않았어. 목소리도 나오지 않았어. 아이는 얼음이 되어버린 거야. 네. 그런 경험 있으세요?
너무 정직하고 착해.
그랬어요, 애들은.
순진한,
네.
왜냐하면 약속이었거든. 땡 안 해주면 얼음은 그게 약속이에요. 그리고 애들은 약속을 지키는 걸 배워야지 돼요. 옛 이야기 할 때 그 부분은 또 이야기할 거예요. 약속했으면 지켜야 돼요.
음.
이렇게 이제 움직이고 싶어도 그거는 이제 움직여줄 수가 없어. 하늘이 정한 거야, 이미.
음.
아이는 얼음처럼 가만히 있었는데 까맣게 여기는 골목 끝을 바라보았어. 누군가 와서 땡 해줘야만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았어. 아이는 친구들을 생각했어. 나랑 같은 편인 친구가 누가 있더라?
음,
주영이가 와줄 거야. 주영이는 용감하니까 어두운 골목도 안 무서워할 거야. 덩치 큰 민철이가 와줄 거야. 민철이는 힘이 세니까 힘차게 땡 해줄 거야.
규현이가 와서 땡해줄지도 몰라. 규현이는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니까 나를 기억하고 있을 거야. 날쌘돌이 준석이가 올지도 몰라. 준석이는 달리기를 잘하니까 여기까지 금방 올 거야. 밖은 자꾸 주변은 깜깜해지고 혼자 서서 친구란 친구들을 지금 다 생각하고 있어요. 누가 와줄까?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으앙! 기억나실 거예요? 네, 기억나실 거예요. 아, 어떡해, 이제 난 큰일 났어. 응? 어두운 골목 바깥쪽에서 누군가 다가왔어. 누굴까? 규현일까? 준석일까? 주영일지도 몰라. 아니면 민철이인가?
깍두기인가? 깍두기일 것 같아.
거친 숨을 몰아쉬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어. 어디까지 갔는지 몰라서 한참 찾았잖아. 깍두기였어. 아이는 눈물이 찔끔 나왔어. 친구들이 다 가버린 줄 알았어. 깍두기는 웃는 얼굴로 아이를 톡 치며 땡. <laughs> 깍두기. 아이는 그제야 얼음에서 풀려나고 다음날 또 학교로 갔어요. 바로 깍두기가 똑똑하고 힘세고 날쌘돌이고 다 있었어도 이 아이를 기억하고 와주는 아이는 깍두기였어요. 예전은 깍두기라고 무시하거나 제기를 하지 않았잖아요. 요즘은 아마도 이런 깍두기가 되는 아이들 정도가 왕따의 타깃이죠? 대체적으로 많이 안 그러지만 이런 얼음땡을 읽어줬을 때 이 깍두기는 얘는 깍두기가 자기를 땡해주러 올 줄 생각 안 했어. 깍두기가 와줬어. 이런 책들을 한번 보여줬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 감기 걸린 물고기나 이렇게 이제 아이들 같이 노는 책 이런 걸 읽어줬는데 제가 마무리로 늦었지만 하나만 읽어주고 끝낼게요. 꿈꾸는 아이, 꿈꾸는 아이. 뭐를 꿈꿀 수 있을까? 자라면서 저는 이 책을 접한 날, 처음 접한 날, 와, 나잖아. 나야. 이런 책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저희 도서관에 이 책을 항상 따로 이렇게 빼놓은 겁니다. 도서관. 이걸 읽어줌으로써 주고 이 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이제 책 읽어줄 때 막 출판사, 작가 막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냥 내용만 읽어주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브라운이 이 세상에 하늘에서 뚝 떨어졌어요. 마르고 눈 나쁘고 수줍음 많은 아이였지요. 인형놀이는 관심도 없었고 스케이트도 즐겨 타지 않았어요. 하지만 책 읽기만큼은 아주 어려서부터 배웠고 믿을 수 없을 만큼 빨리 읽어내렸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잠잘 때에는 늘 책을 끼고 누웠고 이불 밑에는 손전등을 늘 켜두었어요. 그러고는 이불을 텐트처럼 세우고 잠들 때까지 책을 읽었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학교 기숙사에 들어갔어요. 커다란 트렁크를 끌고 갔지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침대 위에 책을 풀어놓았어요. 절대 침대가 무너져 내렸어요. 책 때문에 무너져 내렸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수업 시간 내내 공책에 낙서하기 일쑤였어요. 머릿속이 책 읽기 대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도서 대출증을 여러 개 만들어 친구들한테 책을 대출하게 했어요. 그러고는 책을 가지러 한밤중에 불쑥 찾아가 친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기도 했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데이트하는 것보다 책 읽기를 좋아했어요. 친구들은 외출해서 새벽녘까지 춤추며 놀았지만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밤새도록 책을 읽었지요. 어느 날 오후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기차를 타고 나갔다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하는 수 없어 그곳에 살 집을 마련하고 아이들을 가르치며 살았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시내까지 걸어 다녔어요. 봄에도 여름에도 가을에도 겨울에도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시내까지 걸어 다녔어요. 필요한 것은 단 하나. 감자칩도 필요 없고 새 옷도 필요 없고 곧장 책방으로 가서 말했어요. 이 책 주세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그 길로 집으로 돌아와 책을 읽고 읽고 또 읽었어요. 운동을 할 때도 물구나무를 서서도 책에서 눈을 떼지 않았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살 것을 종이에 적어 책갈피에 끼워 나갔다가 과일 사이로 종이를 빠뜨리는 날에는 아무것도 사지 않고 빈손으로 왔어요. 마루바닥을 청소하면서도 그리스 여신들에 관한 책을 읽었어요. 책에 정신을 빼놓고 있다가 문설주를 들이받을 때도 있었어요.
책은 의자 위에도 쌓이고 마룻바닥에도 널렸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이 책을 읽고 읽고 또 읽어대자 책 무게에 책장이 부러져 버렸어요. 커다란 책장은 찻잔을 올려놓은 튼튼한 받침대가 되었어요. 자그마한 책들은 부지런히 드나드는 어린 친구들의 집짓기 장난감이 되었어요. 집에 집. 책은 현관 기둥을 따라 높이 쌓이다가 마침내 커다란 현관문까지 막아버렸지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책을 단 한 권도 더 사들일 수 없는 가슴 아픈 사실을 현실로 받아들여야만 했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그날 오후에 당장 시내로 걸어나갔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행복한 마음에 휘파람을 불며 시내로 걸어나갔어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자전거도 필요 없고 비단 리본도 필요 없었어요. 곧장 법원으로 걸어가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거 하나 가져가도 될까요? 기부 절차에 필요한 서류 양식이에요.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거침없이 써내려갔어요. 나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전 재산을 이 마을에 헌납합니다. 엘리자베스 브라운 도서관. 엘리자베스 브라운은 친구 집으로 거처를 옮기고는 친구와 늙어서까지 오래오래 같이 살았대요. 둘은 하루가 멀다 하고 도서관을 찾았어요. 걸어가면서도 책장을 넘기고 넘기고 또 넘기면서요. 도서관이 하나 만들어, 책도 만들어가는 이야기죠. 아마 정말 도서관, 이렇게 어릴 때부터 책과 도서관에서 살던 사람들은 그대로 이 책으로 나온, 이 책은 이렇게 끝나는데 집으로 돌아, 이거 아니죠. 이 책은 몇 살요? 그래서 6살, 7살, 8살이 아니에요. 더 큰 아이들이 보는 거예요. 굳이 이제 떠나서 못 돌아갈 거에 대한 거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나이 아이들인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몇 살 정도부터 보는 책일 때, 우리 아이가 5살이야, 4살이야 할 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모험을 떠나거나 길을 떠나거나 나가면 꼭 돌아오는, 엄마가 나가도 돌아오는, 누가 돌아와도 장갑처럼 할아버지도 돌아오잖아요. 이런 류의 그림이 흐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나이 때는. 그 나이가 지나면 이제 그 흐름이 아니어도 괜찮은 거죠. 그래서 앞에 읽어준, 좀 일찍 읽어준 거는 아주 어린 아기 때 그런 돌아오는 장면들을 이야기해 주니라고 있는 거고, 도서관이나 나는 기다립니다 이런 책들은 이미 조금 큰 이 나는 기다립니다는 거의 어른이 보는 그림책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나이에 맞춰서 그림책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시기별로 있다. 그러면 4, 5살 때 책들을 읽어야 뭐 9살 때 읽어주면 안 돼. 그건 아니에요. 누적이에요. 근데 그 나이 때는 이런 류의 책은 안 되고 꼭 그 전 단계 그런 걸 지켜주고 있는 책을 읽어줘라 이런 의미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 제가 그림책을 가지고 쭉 흐름을 이야기하면서 했습니다. 이론적인 거 조금 더 보완해서 교재로 만들 때 더 넣어가지고 교재 드릴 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책을 받아가는 걸로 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은 저희가 없어요. 대체 휴가 저기 하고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은 괜찮으시다면 저희 책마을에서 하려고 하는데 여기 겸사겸사 책마을 한번 도서관 와보세요. 우리 선생님들 책마을 구경 한번 오시는 걸로 하고 책마을 도서관에서 10시에 뵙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고 내려가서 제가 책 받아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나 저거 있으면 다음 주에는 조금.